안녕하세요, 집사입니다. 푸근한 날씨와 함께 봄비가 내리며 어느덧 봄이 찾아왔음을 알리고 있는데요. 그런데 4월의 신작만큼은 가뭄이 짙게 드리운 것 같습니다. 단도직입적으로 말하자면 이번 달엔 없어요. 여러분들이 주목할 만한 대작들 말이죠. 그래도 가뭄에 콩나듯 기대해 볼만한 작품들 몇몇이 숨어 있으니 과연 어떤 게임들이 출시를 앞두고 있을지 함께 확인해 보시죠. 레고 스타워즈 시리즈의 완결판 스카이워커 사가가 발매됩니다. 이번 작품은 부제에서 알 수 있듯 에피소드 1편부터 9편까지 원작의 모든 내용을 담아낸 작품인데요. 플레이어블 캐릭터는 총 300여 명으로 원작에 등장하는 웬만한 캐릭터 모두를 다루어 볼 수 있다고 하며 각 에피소드당 5개의 미션 및 다양한 서브 퀘스트가 마련되어 있어 상당한 볼륨으로 출시될 거라 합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뭐야 그저 그런 레고 시리즈잖아 싶겠지만 이번 작품에서 많은 부분이 개선되었다고 하는데요. 스토리 순서에 따라 진행하던 기존 시리즈들과는 달리 자신이 원하는 트릴로지 중 하나를 선택해 즐길 수 있으며 캐릭터의 음성 역시 레고 대신 실제 대사를 담아 게임의 몰입감 및 스토리 전달에 중점을 두었다고 합니다. 전투 파트 역시 다양한 탈 것들과 확장된 액션 및 콤보 시스템이 추가되어 차원이 다른 전투를 경험해 볼 수 있다고 하니 원작의 팬이시라면 한번 주목해보세요. 시리즈 최초로 콘솔 전기종으로 이식되는 실사 야구 게임 MLB The Show 22가 출시합니다. MLB The Show 시리즈는 실존하는 야구 선수들은 기본, 자신만의 캐릭터를 생성해 메이저 리그에 참가해 볼 수 있는 게임으로 이번 작품에선 선수들을 자신의 입맛대로 성장시키는 로드 투 더 쇼 모드와 과거 전설적인 선수들 및 최신 선수들의 카드를 모으고 경쟁하는 다이아몬드 다이너스티 모드가 크게 개선되었다고 하는데요. 여기에 모든 콘솔 기종으로 출시하는 만큼 크로스 플랫폼을 지원할 예정이라 하며 타 플랫폼과의 대전은 물론 세이브 연동도 지원한다 하네요. 참고로 차세대 콘솔로는 4K 60프레임을 지원할 예정이며 플스5의 경우 적응형 트리거와 햅틱 피드백을, 엑스박스의 경우 게임 패스를 통해 무료로 제공된다고 합니다. 자신이 경험을 중시한다면 플스5를, 공짜로 플레이하시는 걸 원하신다면 엑스박스를, 휴대를 중시한다면 스위치 기종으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네요. 90년대 특유의 서바이벌 호러를 지향하는 작품 아웃브레이크 컨테이저스 메모리스가 출시됩니다. 이 작품은 인디 개발사 데드드롭 스튜디오에서 개발 중인 아웃브레이크 시리즈의 최신작으로 90년대 출시했던 사일런트 힐과 바이오하자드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두 작품의 영향을 받은 만큼 자원관리와 퍼즐을 이용한 진행이 가장 큰 특징이며 스위치 버전에서는 조이콘을 이용한 co-op 플레이도 지원할 예정이라 합니다. 과거 스퀘어에서 선보였던 명작 RPG 크로노 크로스의 리마스터 버전이 출시됩니다. 크로노 크로스는 전작에서의 시간 여행으로 인해 뒤바뀌어 버린 평행세계의 이야기를 담은 작품으로 메타스코어 94점을 받을 정도로 큰 인기를 끌었던 게임인데요. 이번 리마스터 버전에서는 그래픽이 HD로 업그레이드되었고 신규 일러스트가 추가되었다고 하며 난이도를 조정하거나 자동 전투와 같은 다양한 편의 기능을 추가할 예정이라 합니다. 또한 스토리의 근간이 되는 래디컬 드리머즈도 포함되었다 하는데 명작을 리마스터로 즐길 수 있다는 점은 분명 반가운 일이나 한글을 지원하지 않는다는 점에서 참 아쉬운 작품이네요.
높은 두뇌 회전을 요하는 게임 콤비네라가 출시됩니다. 콤비네라는 여러 색상의 구슬을 동시에 움직여 모든 구슬을 하나로 통합시키는 퍼즐형 플랫포머 게임으로 플레이어는 각 스테이지별 위험한 장애물을 피하거나 구슬마다 가지고 있는 특수한 능력을 활용해 퍼즐을 풀어나가게 되는데요. 이런 유형의 게임이 그러하듯 스테이지가 진행될수록 높은 난이도를 갖추고 있어 컨트롤러의 내구도 실험에 큰 기여를 할 것으로 보이네요. 과거 패미컴으로 출시해 큰 인기를 끌었던 메탈맥스 시리즈의 스핀오프작 메탈독스가 출시합니다. 이 게임은 스팀으로 선행 출시하였던 전투견 포치를 주인공으로 하는 메탈독스의 콘솔 이식판으로 각 던전을 클리어할 때마다 지형과 보상이 바뀌는 로그라이크형 액션 게임인데요. 플레이어는 기관총, 대포, 미사일과 같은 다양한 총기류를 사용해 적들을 물리치게 되고 스테이지를 클리어할 때마다 다양한 무기와 방어구를 획득해 자신의 취향에 맞게 자유롭게 플레이할 수 있다고 하네요. 닌텐도 스위치와 PC로 출시해 큰 호평을 받았던 인디게임 로드 96이 플스와 엑스박스로 출시합니다. 로드 96은 1996년 가상의 독재 국가 페트리아를 배경으로 자유를 찾기 위해 탈출을 목표로 하는 한 젊은이의 모험을 담은 작품인데요. 플레이어는 캐릭터 본인이 되어 수천 개에 달하는 다양한 여행길에 오르게 되고 선택과 갈림길을 통해 자신만의 이야기를 만들어가게 된다 합니다. 2021년 인디 부분 수상 및 스팀 평가 역시 매우 긍정적일 정도로 게임성과 스토리는 인정받은 작품이지만 안타깝게 한국어는 지원하지 않는다 하네요. 과거 오락실 및 가정용 콘솔로 출시해 큰 사랑을 받았던 기기괴계 시리즈의 최신작 기기괴계 검은 망토의 수수께끼가 출시합니다. 이 작품은 1992년 출시하였던 수수께끼의 검은 망토의 정식 후속작으로 죽은 줄로만 알았던 검은 망토가 부활해 그와 관련된 새로운 사건들을 풀어나갈 예정이라 하는데요. 원작 특유의 분위기를 살리기 위해 도트 그래픽 및 고전 게임의 특징들을 고스란히 가져왔으며 플레이어블 캐릭터를 5명으로 늘리고 2인 co-op 플레이를 지원하는 등 오락실에서 느낄 수 있었던 특유의 게임성 역시 보여줄 것이라 하네요. 일본의 소설 미야모토 무사시에서 영감을 받아 제작한 게임 간류2 하쿠마 코지로가 출시됩니다. 이 작품은 1999년 네오지오로 출시하였던 간류의 정식 후속작으로 플레이어는 미야모토 무사시가 되어 사사키 코지로와의 담판을 짓기 위해 간류지마 섬까지 모험을 떠나게 되는데요. 90년대 특유의 픽셀 아트풍의 그래픽과 17세기 일본의 판타지를 체험해 볼 수 있는 작품으로 횡스크롤 액션 게임과 원작을 좋아하신다면 한번 주목해보세요. 니폰이치 소프트웨어에서 개발 중인 호러 어드벤처 시리즈 요마와리가 세 번째 작품으로 찾아옵니다. 요마와리는 어두운 밤거리를 배경삼아 다양한 장소들을 탐색하는 밤길 탐색 게임으로 기억을 잃어버린 주인공이 소중한 추억을 되찾기 위해 밤거리를 헤맨다는 스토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플레이어는 손전등을 이용해 아이템을 찾고 각종 귀신들을 피해 추억을 회수해야 하는데 귀신을 피하기 위해선 조약돌을 던지거나 눈을 감고 이동하는 등 요마와리만의 독창적인 플레이를 그대로 계승하고 있어 전작을 재밌게 플레이하셨던 분들이시라면 이번 작품도 기대해 볼만할 것 같습니다.
요마와리는 플스4 및 닌텐도 스위치로 발매 예정이며 한글 지원은 미정입니다. 코나미의 근속 야구 시리즈 E베이스볼 파워풀 프로야구가 2022년 버전으로 출시됩니다. 이 작품은 1994년 최초 시리즈를 시작으로 20년 넘게 명맥을 이어온 일본의 대표 야구 게임인데요. SD 스타일의 아기자기한 캐릭터를 기반으로 하고 있지만 실제 선수와 팀 데이터를 추합해 매년 정기적으로 출시할 정도로 야구에는 진심인 작품으로 이번 작품에서는 플레이어만의 오리지널 선수가 모이는 파워파크가 추가되며 새로운 스타일의 온라인 대전을 즐길 수 있게 되었다 합니다. 이 게임을 모티브로 다양한 야구 게임이 출시했을 정도로 한국에선 정감 가는 작품이지만 한국어는 물론 영어도 지원하지 않아 안타까운 작품이네요. 야생의 괴물을 길들이는 것을 중심으로 한 액션 어드벤처 게임 더 서펜트 로그가 출시합니다. 더 서펜트 로그는 위험에 빠진 왕국을 구출하는 연금술사의 이야기를 다룬 작품으로 플레이어는 공예 및 양조를 비롯한 다양한 포션 제조를 통해 수익금을 만들고 연금술로 주민들을 돕거나 퀘스트를 진행하게 된다는데요. 연금술을 통해 괴물들을 길들이거나 자신이 괴물로 변신하는 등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으며 때론 자신이 선택한 행동에 따라 왕국의 혼란을 야기하거나 적들을 불러들일 수도 있다고 하니 신중한 선택과 플레이를 요할 것으로 보이네요. 작년 얼리 액세스로 출시해 매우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던 게임 킹아서 나이트테일이 정식 출시됩니다. 이 작품은 고대 브리튼 지역의 신화 아서왕의 이야기에 다크 판타지를 접목시킨 게임으로 플레이어는 아서왕의 숙적 모드레드가 되어 미쳐버린 왕 아서에 맞서 싸우게 되는데요. 전술을 활용한 턴제 전투와 캐릭터 중심의 RPG가 섞인 하이브리드 스타일의 작품으로 5가지의 클래스와 30여 명의 영웅들의 조합을 통해 자신만의 기사단을 창설하게 된다 합니다. 또한 대화 선택지에 따라 캐릭터의 성향이 달라진다는데 이는 다양한 퍽들을 제공하는 판단 기준이 된다고 하니 플레이어의 성향에 따라 캐릭터의 능력이 바뀔 것으로 예상되네요. 킹아서 나이트테일은 정식 발매 이후 차세대 콘솔로 발매 예정이며 현재 한글은 지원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나홀로 비행선을 조종하며 수수께끼의 마을을 탐색하는 3D 어드벤처 게임 황혼에 잠든 마을이 플스4 및 닌텐도 스위치로 출시됩니다. 이 작품은 비행선을 타고 여행하던 소녀 유쿠모가 어느 마을에 방문하게 되며 벌어지는 사건을 다룬 게임으로 플레이어는 사람들이 자취를 감춘 마을을 탐색하며 대지의 근원을 모으기 위한 모험을 떠나게 되는데요. 이번 작품은 PC로 출시되었던 원작을 콘솔로 이식한 타이틀로 원작에 담기지 않았던 추가 스테이지가 포함될 예정이라 합니다.